또 밭에서 무를 심어가지고 산지에서 작업을 해서 공장으로 들어온 무다.
직접 심은 거야?
응.
와, 이게 이렇게 많은 거를 몇 평 심어야 이렇게 많이 나온 거야?
12만 평 심었어.
12만 평?
어.
아, 대단하네. 그러니까 다른 거는 안 하고 무만.
응, 무만.
아니, 무만 그래도 그렇지 12만 평이라고 하는 게 상상이 안 가는데 엄청나게 많이 심었네.
응. 응.
그럼 이렇게 무를 심어 가지고 이제 저쪽 기계로 세척을 해 가지고 이렇게 이제 깨끗하게 다듬어 가지고 이제 포장해 가지고 그러면 이걸 어디로 보내는 거예요?
어. 응? 이렇게 깨끗하게. 예. 이제 각 공판장, 서울, 대구, 부산, 광주, 하여튼 공판장 다 나가.
아, 공판장으로. 아. 그럼 거기서 이제 도매로 하고 도매는 소매로 하고.
예, 도매.
아.
밭에서 캐가지고 수송을 해서 공장에 들어오면 이 물을 이 세척통에 넣고 이제, 예?
음. 음. 아. 응.
세척을 해.
세척을 해.
예, 세척을 하면은 1차 상승이 있고 2차 상승이 있어.
에?
이게 1차, 이제 1차 상승, 2차.
응. 응. 응.
그 다음에 여기서 솔로 다 닦아. 여기서, 예, 기계가 막 돌아가면서, 예.
솔로. 응. 응. 그리고 여기 닦은 다음에 세척한 다음에
닦은 다음에 제품이 이제 여기서 나와, 일로.
아, 여기로.
예, 라인으로 나와서 아줌마들이 쭉 담아.
아, 예. 그럼 이제 여기가 최종 포장을 하는 거네.
예, 최장, 응.
아, 그럼 여기 일하는 분들이 몇 분이나 되는 거예요?
10명, 여자들이 10명.
여자분들이 10분.
예, 예.
대단하네, 대단해.
또 남자들이 7명.
그럼 남자 7. 그럼 여기서 이제 이렇게 최종적으로 나와서 박스 포장을 해가지고, 예.
자, 박스 포장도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비닐 포장도 하고.
비닐 포장도 하고, 어,
그래서 이제 완제품으로 해가지고 각 시장에 내보낸다, 이 말이지.
음. 그럼 이게 뭐 한 달 매출이라고 해야 되나? 연 매출이라고 해야 되나?
뭐 한 달 매출에서 우리는 사업자 등록이 연 매출로 들어가는 거지.
그럼 연 매출이 얼마나 돼?
한 20억 되지.
20억? 아, 엄청나네. 그 우리 저 친구들한테 한마디 해봐. 반갑다고.
야.